천사백구십구 번은 방정식 F의 도형의 모양이 이렇게 돼 있고 이 F를 평행이동했을 때 이 도형이 되는 식을 찾는 거죠. 그러면 기역부터 그냥 기역은 먼저 도형 방정식 F를 X축 대칭 이동, X축 대칭 이동 한 다음에 그리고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시키면 되겠죠. 대칭 이동하고 그리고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그래 먼저 얘를 X축으로 대칭 이동하면 요렇게 그래프는 요렇게 그려질 거고, 그리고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했으니까 얘를 이쪽으로 요렇게 옮겨야겠죠. 요렇게 요렇게 이동하니까 이렇게 이 모양이 되겠네요. 이 모양이. 그러면 기역은 이게 아니기 때문에 얘가 이쪽으로 이동된 거죠. 그래서 기역은 거짓일 거고, 니은 옮겨볼까요? 니은. 니은은 먼저 X축 대칭 이동한 다음에 그 다음에 X축으로 플러스 일만큼 평행 이동시키면 되겠네요. 그러면 똑같이 X축 대칭 이동이니까 이렇게 이동시키고 그 다음에 얘를 X축으로 플러스 일만큼 평행 이동시키면 음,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빨간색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동되겠네요. 그러면 요게 이 모양이 나오죠. 그래서 니은은 참이 되는 거고, 디귿은 요거는 어떻게 할까요? 이거는 먼저 F를 Y축, Y축으로 평행 대칭 이동, Y축으로 대칭 이동하고 그러면 에프엑스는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 식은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기 때문에 Y축으로 대칭 이동하고 그리고 X축으로 플러스 일만큼 평행 이동시키면 되겠죠. 먼저 Y축으로 대칭 이동하면 요게 요걸로 대칭 이동하는 거니까 이렇게, 얘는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이렇게 그려지죠. 그리고 얘를 X축으로 플러스 일만큼 평행 이동시키니까 역시 얘가 여기에 찍히겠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서 여기는 이 지점이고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음, 찾, 찾는 그래프 개형인 거죠. 그러면 디귿도 참, 니은 디귿이 참이 되겠네요. 이렇게 이동해서 그려주면 되겠죠.